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여기는 원주의 어, 한 레미콘 공장 앞이에요. 자, 원주는 작년부터 어, 레미콘 운송업자들 파업을 했거든요. 작년부터 집회를 했죠. 올해, 올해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파업을 시작하셨는데, 아, 전체적으로 이제 한, 한, 요번 달, 저번 달 중순부터인가 거의 한 이삼십 일? 한 십 일 이상 제가 여기 길 막은 거는 벌써 지난지 꽤 오래 전에 봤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공장마다 이렇게 길을 다 막았어요. 그리고 큰 건설 현장도 아파트 현장이라든 이런 데는 길을 싹 막았어요. 그래서 원주는 전체 건설 현장 마비가 됐습니다. 자, 원인이 뭘까요? 왜서 건설 쪽으로 이렇게, 어, 최악의 건설 경기 일도 없는데 이렇게 다 막고 노동자들이 왜 이렇게 파업을 할까요? 자, 전국에서 원주가, 아, 가장 저단가다. 아, 정확한 건 잘 모르겠지만 이게 노사 간에, 노사 간에 이렇게 임금 협상이라든가 이런 문제로 이렇게, 아, 파업을 하고 이렇게 길을 막고 이러면은 경찰들도 이렇게 법적으로 어떻게 제재할 방법이 없다 그러네요. 아무튼 이거는 크게 나중에 민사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민사적으로 엄청 소송이 길어질 것 같아요. 아, 예전에 쌍용차처럼 그렇게 되지 않을까. 지금 벌써 작년, 제가 알기로는 작년 봄부터 이렇게, 아, 부분적으로 이렇게 파업을 하고 부분적으로 이렇게 집회를 하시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근데 올해는 아예 그냥 전체적으로 와, 다 현장만 싹 막는 거는 이거는 완전 마비됐어요. 건설 개통 지금, 아, 원주는 이쪽 레미콘이 필요로 하는 현장은 백 퍼센트 올스톱이에요. 올스톱. 처음에는, 어, 이렇게 파업을 하고 길을 막으니까 주변 여주, 이천, 막, 어, 횡성 이쪽에서 이제 레미콘을 막 가져왔죠. 근데 그것까지 다 막았어요. 외지 차 못 들어와요, 여기. 아예 들어왔다 그러면 난리 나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백 퍼센트 막고 이제, 아, 이제 다 짐 싸가지고 올라간 거죠. 서울 사람들이 서울 건설회사 그냥 이제 관리자만 남겨놓고 이제 다 짐 싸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원주는 지금 올 마비가 됐어요. 아, 펌프카 형님이 하소연하더라고. 겨울 내내 놀다가 이제 슬슬 돈 좀 벌어볼까. 또 장마철에 또, 아, 일도 없는데 이제 좀 한 달 있으면 또 이제 못 신고 나면 일도 없을 텐데 아예, 아예 하소연 엄청하죠. 그런데 그 형님도 그러면은 형님들도 <laughs> 뭉쳐가지고 싸워라. 근데 이게, 이걸, 이 내용을 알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이게 제가 대충 듣기로는, 아, 레미콘 운송업자들하고, 아, 레미콘 사업주하고의 싸움이에요. 레미콘 운송업자와 레미콘 사업자 둘이 싸우는데 또 사업자가 또 새로운 또 노동단체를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또 그 사업주가 또 그쪽 노동단체에다가 뭐 일거리 몰아주기 하면서 또 이게 양매, 아무튼 양 단체가, 두 단체가 이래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이거는, 아, 사업주 이거 너무, 사업주 단체가 또 있나 봐요. 원주에 아무튼 이삼십 군데에 레미콘 공장이 이삼십 군데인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 한 단체가 밉다고 딴 단체를 끌어들여서 니네 말하자면, 아, 이게 옛날에 뭐 영화에 나오는 그 조폭 시리즈 그런 것도 아니고 이쪽 조폭 썼다 저쪽 조폭을 끌어들여가지고 막 정치인이 그런 느낌? 아직도 이러고 있네요. 아직도 이러고 있어. 이거는 지금 대충 얘기 듣기로는 와, 이건 완전 뭐야 이게 말도 안 되는 이런 행동을 하는 사업주 때문에, 아, 말하자면 기존에 있던, 기존에 있던, 아, 이 기존에 일하던 노동자들은 다 쫓아내고 새로운 노동자들을 끌어들여서, 아, 뭐 아무튼 그 단체와 이 단체 두 단체가 싸우고 있으니 이거는, 야, 이건 국가에서도 어떻게 말릴 방법이 없네. 말릴 방법이 없어. 아무튼 이거 노사 간에 싸우는 거는 국가에서 이렇게 뭐 임금 협상 이런 것 때문에 싸우는 거는 이거 파업을 할 수 있게끔 이 국가에서 이렇게 허가를 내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법 한도 내에서 민간인, 아, 민간인이, 아, 다치거나 이런 그런 파업이 아니고, 아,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아무튼 간에 이거는 지금 상태로는 아, 다들 얘기하는 게 무기한 갈 것 같다. 너무 오래 갈 것 같다. 이러다 보면 이쪽 계통에 다 망가지지 않을까. 이쪽에 연관된 업종이 엄청나거든요. 건설 쪽이 다 그렇지 않나요? 만약 콘크리트가 안 된다 그러면 다 멈추는 거 아닌가요? 그나마, 아, 보강토는 그나마, 아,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이 사람들이 만드는구나, 보강토는. 그러니까 레미콘이 필요 없는 곳이지, 보강토. 그래서 이제 그런 벽돌 공장이나 보강토는 계속 나오는데, 이거는 일반 건설 올라가는 거는 레미콘 외에는 안 되니까 아파트 현장이다 모든 현장이 지금 원주는 다 멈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렇게 원주는 뭐 한 달 전부터 이렇게 건설 현장이고, 어, 레미콘을 필요하는 뭐 집 짓는 곳, 어, 도로 포장 모든 곳이 멈췄는데 왜 굴삭기는 지금 딸리는 걸까요? 굴삭기 기사는 왜 없는 걸까요? 원주는 굴삭기, 공투, 삼 더블, 육 더블을 구할 수가 없어요. 텐은 좀 구하기 하시죠. 텐은 지금 텐 형님들은 큰일 하는 형님들이잖아요. 이제 큰일이 없어요. 큰일이 없다 보니까 자재불안, 자재불안 <laughs> 장비들은 아무튼 지금 바빠 죽겠는데, 그거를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한 달 전부터 이렇게 총파업에다가 레미콘이 대도 않는데, 그리고 외지에 레미콘 들어올 수가 없어요. 길을 다 막고 외지에 건설 현장도 다 길을 다 막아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외지 장, 외지 못 들어오죠, 당연히. 외지도 못 들어오고, 그러니까 아예 원주는 다 멈췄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왜 굴삭기는 딸리는 걸까요? 이건 미스테리한 거 아니에요? 굴삭기 기사들 어디 가서 다, 어디 다 간 걸까요? 자, 서울 경기가 뭐 한 뭐 하루 스페어 대리기사가 삼십만 원 준다 그래서 다 글로 간 건가요? 자, 대충 보면은 지금 길거리에 노는 장비들은 많아 있어요. 많이 있는데 기사가 없어요. 젊은 기사들이 없어요. 다 차주들인데 차주들이 또 일 다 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 또 나이 든 차주들은 눈이 잘 안 보인다. 또 먹고 살만해서 일도 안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무튼 그분들이 기사를 구하, 다 기사 구한다 그래. 다. 스페어 기사 어디 없냐, 어디 기사 없냐. 기사가 없어요. 아무튼 이렇게 아무튼 넘어가고, 이거 장기화되면은, 아, 지금 원래 우리 건설 계통은 겨울 내내 놀다가 이렇게 날 풀리고 반짝 또 장마 전까지 오월 중순 유월 전까지 반짝 한두 달 벌고, 그 다음 또 장마 지나고, 그 다음에 어, 여름철 휴가철 지나고 이제 가을에 반짝 한두 달 보고, 이렇게 시스템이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이게 피해보는 업종이 엄청나죠. 이제 건설계통 목수라든가 철근 뭐, 아, 모든 일용직이고 모든 사람들이 지금 피해를 본단 말이에요. 아, 이거는 근데 이분들도 다 같은 노동자잖아요. 같은 이제 운송업자잖아요. 운송업자인데 완전 레미콘 얘기 들어보면은, 아, 저희 형님도 레미콘 하다가 좀 실패를 했거든요. 아무튼 이게 레미콘이 일하면 할수록 까지는 것 같아요. 까지는 업종. 이거 해서 돈 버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레미콘은. 이게 하루 일당 뛰기거든요. 일당을 뛰는데 일이라도 많으면은, 일이라도 많으면은 열심히 뛰가지고 되겠죠. 근데 하루 뭐 몇 탕 뛰어가지고 이거 타이어값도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상태에서 사용, 사용, 사용주가, 아, 사업주라 그래야 되나? 어, 만약에 레미콘 공장장, 공장 사장님이 이렇게 탄압을 하고, 노조 탄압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로 뭐 저단가에다가, 그래, 나중에는 그 임금 협상을 계속 했거든요. 임금 협상을 해서 계속해서 좀, 좀 올려주면 괜찮은데, 이게 뭐 여러 가지 뭐 문제점이 있겠지만, 올려주는 게 아니라, <laughs> 반대파 또, 반대파의 또 노동조합을 끌어들여가지고 그 또 두, 두, 두 싸움을 시킨 거. 이거는 저 사업자들 진짜 못됐다. 진짜 나쁘다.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건 완전 그 알, 또 보면 노동자들끼리 또 싸우는 거예요. 이건 보면은 윗대가리들은 지금 떵떵거리고 어디 가서 잘 먹고 잘 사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싸우는 거는 옛날에 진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진짜 그 정치인들이 한 그런 행동하고 똑같, 똑같다고 보거든요, 지금. 아휴, 이거를 지금, 아휴, 진짜 이 노동 맨 밑에서, 맨 밑에서 이 운송업자들만 죽으라는 것 같아요. 아, 아무튼 이거는 방법이 없네. 방법이 없어. 이거를 국가에서 이렇게 좀 나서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적정 임대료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 노동자들이 이렇게 만, 적정 임대료 이렇게 만들 게 아니라 최저임금처럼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국가에서 이렇게 최저임금을 정해줬잖아요. 그런 식으로 레미콘 운송업자 최저임금을 정해주고, 요즘에 그런 거 만들어놨잖아요. 택시도 이제 최저 뭐 기본 요금이 있듯이 레미콘 운송업자들도 최저 너네 어, 키로당 얼마 해줘라. 이건 정부가 나서지 않고서는 지금 아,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자, 안타까운 현실. 아, 아무튼 할 말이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